깜짝 발표였습니다. 이번에 깜짝 발표가 나와서 12일 일요일이었죠. 일요일 저녁에 한동훈 위원장과 원희룡 전 장관 두 사람이 이제 만찬을 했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왔고, 그리고 두 사람 대화가 막 다 공개는 당연히 안 됐지만 전당대회에 대해서 뭔가 좀 논의를 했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놀란 게, 지금 이제 그 원희룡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구설수가 있지 않았습니까? 이번에 영수회담에서 그 함성득 교수가 또 막 공개했던 내용 중에 자기 이름이 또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내용도 이재명 대표가 차기 대권 라이벌이라고 생각할 법한 사람은 대통령 인선에 안 하겠다.
예, 예. 예, 예.
근데 그 사람으로 이제 이재명 측에서는 원희룡을 꼽았다라는 것이고, 실제로 원희룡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이제 그 비서실장 얘기가 나왔다가 나중에 정무수석으로 좀 또 바뀌었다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정무수석 자리는 원희룡 전 장관이 거절을 했었고요.
예, 예.
근데 요 지금 시기에서 하필이면은 요 타이밍 때 두 분이 이제 만나다 보니까 약간 좀 그 한동훈 위원장이 갖고 있던 한계점, 당내 어떤 그 세력이 없다라고 하는 거, 그거를 극복하는데 원희룡 전 장관이 함께 한다면 굉장히 좀 큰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되는데, 대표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지금 그러니까 최근에 나왔던 뉴스 중에서는 가장 큰 뉴스처럼 보입니다.
오, 그렇죠, 그렇죠.
예, 첫 번째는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그러면 정치 행보를 하는 거냐 부터 얘기를 시작한다면 그동안에 뭐 이렇게 뭐 사무처 직원들이랑 만났다 이런 거는 본격적인 정치 행보라고 보기 어려운 측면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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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거에 인연이 있는 사람들을 그냥 안부하는 그런 차원에 있을 수도 있는데 원희룡 장관을 만났다.
그렇게 볼 수 있죠.
이건 정치 행보라고 봐야 되겠죠.
음, 어,
이제 정치 행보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명확한 어떤 당내 역학 구도와 노선 싸움에서 노선 싸움을 어떤 시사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어,
당내 역학 구도를 본다면 대통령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재명 대표와 좀 협조 노선을 걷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를 존중하고 사법 처리도 뭐 좀 그렇고 이렇게 협조 노선을 걷는데 여기에 동조했던 게 이제 홍준표나 뭐 이런 사람들이고, 그 다음에 한동훈에 반대하는 입장에 어떤 수를 선 게 오세훈이나 그 다음에 조정훈 씨가 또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음, 음, 네네. 이철규도 있고, 네.
근데 반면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를 만났을 때 원희룡 장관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원희룡 장관이 차기 대권 주자일 경우 그거를 좀 자제하겠다 뭐 이런 거라면 대통령의 친이재명, 아니 그러니까 친이재명은 좀 과했죠.
그러니까요. 네, 네,
이건 철회하겠습니다.
어, 이재명의 협치,
협조 노선 같은 그런 거에 그런 거와 그런 거에 줄 그런 거에 어떤 같이 입장을 보조하고 있는 어떤 정치 세력과 한동훈하고 그다음에 원희룡 장관이 다른 편에 서게 되는 거죠.
음, 네, 음,
원희룡 한동훈의 입장은 아직 확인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협조 노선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입장은 아직까지는 확인되지 않는데 객관적 지위는 그렇다는 거죠.
네, 음, 어,
그러니까 당내 역학구도가 대통령의 어떤 비공식적인 리드하에 그러니까 반 한동훈, 비 한동훈 이런 형태로 짜져 있을 때 그러니까 한동훈하고 원희룡이 만났다라는 건 그렇게 당내 역학구도가 대치선이 형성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근데 원희룡 전 장관 같은 경우는 또 하필이면 이재명 대표를 상대로 개항을 해 나갔던 분이다 보니까 더더욱 이게 좀 대표님 얘기하신 것처럼 그 구조가 좀 형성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네요. 예. 예.
예, 아무래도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협치의 대상이 이재명이랑 어쨌거나 협치의 지금 대상이고 심지어 이제 입원하기 직전에 전화까지 해가지고 안부를 물을 정도인데 그거에 대해 가지고 보수 진영 내부의 반발이 굉장히 좀 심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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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반발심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원희룡 전 장관과 한동훈 위원장 이 두 사람의 만남으로 좀 끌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그 어떤 뭐라고 할까요? 지지층들이.
예. 예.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그러니까 지금은 객관적인 포지션은 그런 것 같고 두 사람의 만남에서 어떤 내용이 흘러나올 것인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한동훈 전 위원장이 이제 대통령의 이재명과의 협조적인 어떤 분위기에 반기를 들면서 보수 세력 국민 대중의 이해와 요구를 대변하는 형태로 어떤 대중적 정치인으로 포지션을 한다면 그거는 새로운 또 포지션이고 원희룡 전 장관도 그런 객관적 입장에 있죠.
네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재명과 개항을 해서 경합을 했던 측면도 있고 그다음에 이른바 그 비선 라인 때 원희룡 장관이 거론됐던 것도 있기 때문에 원희룡 장관도 그런 그러니까 총선 이후에 어떠한 포지션을 가질 것인가가 사람들이 궁금해하잖아요.
네. 네.
이럴 때 대통령의 어떤 노선에 대해서 반기를 들면서 새롭게 자기의 정치적 포지션을 가질 수 있겠다. 가질 수 있으면 또 의미가 있는 거죠.
음. 그러면은 대표님 보시기에 일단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원희룡 전 장관을 만났으면 이때부터는 지금부터는 진짜 사실 정치가 이미 시작이 됐다라고 봐야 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당권을 지금 노리고 있다라고밖에 저는 안 보이는데 이거는 당대표로 지금 나가겠다는 신호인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기세로 봤었을 때는 한동훈 위원장이 당대표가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예, 예, 예,
여론조사 같은 걸 봤을 때.
예, 예,
그럼 한동훈과 원희룡 두 사람이 한 팀이 돼가지고 국민의힘의 어떤 당대표나 그 체제를 형성하게 되면은 원희룡 전 장관 입장에서는 이재명 대표랑 뭐 이렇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보여주는 만큼의 그런 제스처는 못할 것 같거든요.
예,
그럼 자연스럽게 구도 자체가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 그리고 원희룡과 한동훈 이렇게도 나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국민의힘과 대통령실의 어떤 차이가?
예, 그렇게 보입니다. 지금 역학 구도가 한동훈 위원장이 일방적으로 좀 몰리는 분위기였는데 원희룡 장관이 가세를 하면 그래도 힘의 균형이 어느 정도 보완되는 그런 게 있고 무엇보다 노선이죠, 노선.
어, 네, 네네, 음, 네네, 어,
그러니까 한동훈 좀 시간이 걸릴 거로 보이는데요.
네네,
한동훈, 원희룡이 어떤 태도를 보이는가. 특히 몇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여야 영수회담, 여야 영수회담 직전에 있었던 비선 만남이란 게 있잖아요.
네, 네네.
아직 실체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좀 그렇긴 하지만 나름대로 그것에 대한 평가, 그다음에 최근에 홍준표 대구시장이 연이어 내놓고 있는 일련의 입장들에 대한 평가, 이것들에 대한 자기 입장을 내놔야 합니다.
네. 네네.
그래야만 이제 한동훈 자기 입장이 뚜렷해야만 그것을 가지고, 이거 대통령이니까 한쪽에는 그러니까 대통령에 맞서는 자기의 입장이 무엇인가를 뚜렷이 내놓고 그것이 국민 대중의 일정한 호응을 얻어야죠.
그렇죠.
근데 호응을 얻을 가능성이 좀 큰 거죠, 사실은.
그러면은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결국에 어쩔 수 없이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당대표 둘 사이에 갈등은 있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갈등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인간적인 갈등이 있을 수 있잖아요. 요건 일단 논외로 한다면 지금 노선상의 갈등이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 네.
사실은 우리가 지난 한 2년간 무엇 때문에 이렇게 보수가 자기의 정체성을 가져왔냐면 이재명, 조국은 사법 처리의 대상이다.
네. 그렇죠.
따라서 그들과 협상할 수 없다라는 게 보수의 정체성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총선에서 지면서 대통령이나 홍준표 대구시장 같은 경우 이거를 조금 흔들고 있는 거 아닐까라는 의구심이 지금 형성돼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협치의 대상처럼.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이게 이제 어떤 모습으로 드러내고 이거에 대한 국민적 반응이 어떤 것인가가 이제 향후 정국에서 한두 달 정국에서 이제 중심 의제일 텐데 이거에 대한 입장을 내놔야 되는 거죠.
네.
한동훈 위원장이.
한동훈 위원장이.
예, 그 노선을 어떻게 정리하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그러면 사실 그 입장은 정해져 있을 것 같은데요. 이재명 대표에 대해 가지고 당연히 이제 뭐 협치의 대상이라는 그런 어떤 메시지보다도 좀 강경한 좀 사법 처리의 대상이다라는 메시지가 나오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수회담은 인정을 하잖아요. 저도 인정하거든요.
네네.
근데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죠.
그렇죠.
총선에서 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기는 하지만 무언은 유지되는 거냐면 이재명과 조국은 사법 처리되어야 된다.
그렇죠.
그들이 심각한 범법적 형사적 문제가 있다라는 건 인정하는 기초 위에서 대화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여러 가지, 특히 홍준표 씨 같은 경우 여러 가지 문서들을 보면 그것 자체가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국이나 뭐 홍준표 씨가 썼던 글들을 이렇게 보면 조국이나 특히 조국의 경우 어떤 그게 형사범이 아니라 검찰의 정치적 수사였다 뭐 이런 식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거든요.
네. 그쵸. 이따가 또 한번 저희가 짚어보긴 할 겁니다.
예, 그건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입장을 지금 분명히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만 대통령과 갈라서는데 그냥 어떤 친소 관계에 의해서 갈라서는 건 아무 의미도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노선의 차이가 있는가를 분명히 하고 그것에 대해서 국민적 여망을 그것이 국민적 여망과 합치하는가 이거를 보여줘야만 되는 거죠. 그게
그러면 대표님 말씀 지금 들어보니까 일단 한동훈 위원장과 원희룡 두 사람의 일단 원팀이 지금 됐는데 요 상태에서 이 사람들이 메시지를 좀 내야 된다. 그리고 그 메시지가 어쩔 수 없이 지금 윤석열 정부의 어떤 그 노선과는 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까지는 정리가 됐으면 대표님이 예상하시기에 그러면은 한동훈 위원장과 원희룡이 내놓을 그 어떤 메시지를 통해서 국민들은 호응을 할 거라고 보세요? 아니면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한테 호응할 거라고 보세요?
지금 역시 두 가지 보자면 대통령의 그러니까 그 대이재명 협조 노선은 아직은 분명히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런 뉘앙스를 풍기고 있는데 상당히 심각한 오판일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봅니다.
네. 네. 대통령의 지금 대협치 그 노선이
예, 지난 2년간 있었던 하나는 객관 사실의 측면에서 이재명과 조국이 형사적 문제가 있었다는 건 명백한 사실로 보입니다.
네. 그렇죠.
그게 검찰의 정치 수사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수 세력, 중도 보수 세력 상당수가 그거의 노선에 입각해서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을 믿고 달려온 거 아닙니까?
그랬죠. 네.
따라서 이것을 흔들면 보수의 균열, 이완이 심각해질 걸로 보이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있는 거거든요.
음. 어.
협조 노선은 좋은 거예요.
네네. 음음.
기본적으로 좋은 건데 상대방이 있어야 되는데 국회의장을 뭐 무슨 추미애가 된다거나 벌써부터 천막농성을 한다거나 이런 상태에 있거든요.
음. 어. 네네. 음음.
따라서 보수 세력은 이완돼 있는데 저쪽에서 공세를 하게 되면 대책 없이 무너질 수 있는 거죠.
네. 그쵸.
그러니까 위험한 어떤 협조 노선이라고 생각하고요. 반면에 이쪽은 두 가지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는데 긍정적인 측면은 국민적 여망이죠.
음음. 음음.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국민적 여망이 강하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 잘 활용한다면 나름 긍정적인 성과를 올릴 수 있는 반면에 당내 기반이 너무 좀 없어요, 아직은.
네네. 음. 그쵸.
예, 그래서 요번에 원희룡 장관 이런 거와의 관계가 매우 중요한 거죠.
예. 음.
그래서 가능성은 상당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뭐 다수냐 소수냐보다 중요한 거는 이게 천심, 아니, 그러니까 민심에 부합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은 대통령의 노선은 조금 민심과 어긋나는 측면이 상당히 있는 거죠.
민심과 어긋나는. 음.
그런 면에서 누군가 책임 있는 보수 리더가 이거를 대변해야 될 위치가 있는 거, 필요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 그 원희룡 전 장관과 한동훈 위원장 만난 거에 대한 얘기 여기까지 일단 말씀 들어보고요.